급하게 현금 필요하신 분들 이거 진짜 한번 이용해보세요. 요즘 정보이용료 현금화라는 현금 마련 방법이 급한 현금을 마련하시려는 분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은행 대출 막히신 분들도 이용이 가능해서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대출 심사 기다리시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여러분도 정보이용료현금화 한번 이용해보시고 급한 비상금도 간편하게 마련해 가시길 바랄게요. 만약 지금 당장 현금이 급하신 분들은 영상 꼭 다 보실 필요 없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상담 신청을 하시면 전문 상담원을 통해 자세한 안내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보이용료 현금화는 소액결제 현금화와 마찬가지로 휴대폰에 있는 정보이용료 한도를 활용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을 말하는데요. 신용점수나 소득에 대한 정보 확인이 필요 없고 본인 휴대폰의 정보이용료 한도만을 활용해서 간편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정보이용료현금화 한도는 소액결제 한도보다 잘 사용되지 않는 한도이다 보니 소액결제 한도를 다 사용했더라도 이 한도가 남아있었다면 여러분의 휴대폰 속에는 아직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남아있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게다가 정보이용료 현금화는 일반적으로 통신요금의 미납이나 연체 여부와 상관없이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휴대폰 요금을 납부하지 못한 상황으로 소액결제 이용이 불가한 분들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와 정보이용료현금화 모두 각 한도별로 거래가 가능한 상품을 구매하고 이걸 판매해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신용에도 영향이 없고 기존 대출로 인해 추가적인 대출 한도가 나오지 않는 분들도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쉽게 접근이 가능한 만큼 이를 노리는 불법 업체들도 많기 때문에 이용자분들은 반드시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만을 이용해야 안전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시는 정보이용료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신청 가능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안전한 정식 등록업체에서 당일 최대 이백만 원의 급한 현금을 해결해보세요.